안녕하세요. 목동안치과의 안상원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닥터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닥터론. 닥터는 의사죠. 그리고 론은 대출을 의미합니다. 닥터론은 의료 전문적인 이제 의사를 상대로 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는 은행의 상품인데요. 은행마다 닥터론의 조건은 조금 달라요. 대부분 닥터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른 대출보다 조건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조건이 무엇이냐 하면은, 은행에서는 원래 돈을 빌릴 때 정말 이 사람이 확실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여러 가지를 확인합니다. 자산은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또 돈은 얼마를 벌었는지, 그리고 자기네 은행과 거래를 얼만큼 했는지 등을 봐요. 당연히 신용 점수도 보고요. 이거 굉장히 까다롭게 보는데, 대출을 한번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진짜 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요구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대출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발 대출이 됐으면 하면서 앞에서 상담하는 은행 직원의 눈치도 보게 되거든요. 이런 게 바로 은행 대출인데요. 닥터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정이 거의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돈을 빌려주겠다고 그냥 영업사원들이 와요. 제가 예전에 치과대학을 다닐 때 은행에서 한번 연락이 온 적이 있었거든요. 개인적으로 연락 온 게 아니고 왜 그 과마다 그 과 대표가 있잖아요. 대표를 통해서 은행에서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 마통이라 그러죠. 저희는 그때 학생이라 가지고 돈도 하나도 없는 데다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본과 2학년 정도가 되면 은행에서 마이너스 통장을 뚫어줘요. 그냥 통장이 생기는데 돈을 넣지 않아도 돈을 뺄 수가 있는 거예요. 대신에 잔고에는 마이너스로 찍히는 거죠. 이 마이너스가 2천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그 얘기입니다. 제 동기들은 마이너스 통장을 뚫고 난 다음에 다 한 번씩 유럽을 갔다 오더라고요. 우리 동기들은 마통을 쓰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래에 내가 지금의 내 자신한테 주는 선물이라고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정말 철없고 세상 물정 모를 때예요. 막상 졸업하고 나면 미래에 나도 살기 힘들어서 과거에 저한테 선물을 줄 여력이 없는데 말이죠. 저는 별로 쓴 적은 없었는데 하여간 정말 담보도 없이 치과대학을 다니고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대출을 해줬었습니다. 저는 마이너스 통장을 쓰지 않은 상태에서 졸업을 했긴 했는데요. 이렇게 졸업을 하고 나면 이제 페이닥터로 일을 하잖아요. 페이닥터는 이제 다른 사람의 병원에서 이제 월급을 받으면서 일을 하는 그 의사를 얘기하는데, 페이닥터로 어느 정도 보통 한 1년에서 2년 정도 일을 하게 되면 점점 이제 개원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개원이라는 것은 병원을 운영한다는 것이거든요. 이전에 페이닥터라든지 학생과는 차원이 다른 형태가 되는 겁니다. 나의 병원이 생긴다는 것은 나의 책임으로 인해서 병원이 운영이 되고 나의 환자들 그리고 내 직원들을 책임져야 된다는 의미거든요. 굉장히 어깨가 무거워져요.
이 어깨가 무거워지는 순간이 바로 이 닥터론 대출을 계약을 할 때입니다. 저는 2억 5천만 원을 대출했었거든요. 그때 진짜 가진 거 아무것도 없는데다가 은행에서는 아무런 담보도 없이 2억 5천만 원을 대출해 줬어요. 그 돈을 가지고 이제 병원 인테리어도 하고 장비도 사고 이것저것 사면서 일단 병원은 차렸죠. 진짜 대출하고 나서는 밤에 자는데 이런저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한 달에 이자가 얼마며 이거 월세는 얼마가 나가는 거지? 직원 월급은 어떻게 되는 거지? 되긴 되는 거야? 이러면서 잘 때마다 악몽에 시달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출근해서도 병원에서는 사람이 엄청 많지도 않았고요. 사실 그 당시에는 전 5억까지 대출이 가능했어요. 하지만 전 그때 대출하는 것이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왜 그거 아세요? 대출을 해주는 것 중에서 은행 대출이 제일 무섭다는 거. 은행 대출은 나의 존재가 이 지구상에서 사라지기 전까지 나를 쫓아다닙니다. 당연한 것이겠지만 여러분들도 은행 돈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저는 은행에서 대출 계약을 하면서 은행의 노예가 됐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낼 수 있는 한도 내에서도 가장 필요한 것만 대출을 했어요. 그리고 개원을 했죠. 개원을 했는데 개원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병원이 실제적으로 제 생각보다 잘 되거나 하지는 않았던 거예요. 병원을 처음에 운영할 때는 엄청 힘들어요. 제 환자도 없고 제가 진료하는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누구한테 알릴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그렇다고 제 성격에 과잉 진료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성격은 아니거든요. 꼭 필요하거나 보험 진료만 하다 보니까 어쨌든 근근하게 병원 운영이 될 정도로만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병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닥터론은 처음에 졸업하고 난 다음에가 제일 한도가 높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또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무조건 대출을 해주진 않습니다. 병원 매출을 요구를 해요. 개원을 하고 나서 2년 정도 지나고 나면 그 대출을 연장을 하거나 더 늘리려고 하다 보면은 병원에서 매출 자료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출액에 한해서 대출을 더 해주거든요. 병원을 해서 엄청나게 잘 된다면 물론 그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닥터론이라고 해도 대출을 할 수 있는 한도가 자기가 지난 1년 동안 올린 매출에서 제한이 되는 거죠. 사람들은 병원을 개원하면 돈을 많이 버는 줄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돈을 많이 벌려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기 양심에 기대어서 진료를 하다 보면은 돈하고는 점차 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편법을 쓰게 됩니다. 진료비를 싸게 준다고 사람을 유인하거나 여기저기 광고를 해대고 말이죠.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뭐 여기저기 뜨면서 쉽게 볼 수 있는 광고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을 끌어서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양심적으로 진료를 해도 어느 정도 병원이 운영될 수 있도록 환자분들이 찾아오시거든요. 물론 그 사이를 버티는 것이 힘들지만 그래도 신념을 가지고 병원을 운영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치과대학을 다니고 있거나 치과의사가 되고 싶은 학생들이 있다고 하시면 이런 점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할 때는 무조건 잘 되진 않아요. 어떤 일이든 처음에 시작할 땐 다 힘들듯이 치과병원도 마찬가지로 처음엔 힘듭니다. 그리고 지금도 힘들고요. 앞으로도 계속 경쟁은 심해질 것이기 때문에 힘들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환자를 본다면 다른 환자분들도 그걸 알아주시게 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만족을 가지고 보람을 갖는다면 그걸로도 많은 보상이 되는 일인 것만은 확실해요. 이상 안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